일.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가우.
어? 가우갈근이 나왔어요.
오.
가우갈근.
오, 윤기동 제갈근.
그럼 쌈캐를, 아 근데 손견을 하고 싶은데 조홍이 있어 손견 못하는 거거든요 이거.
가우 조용이잖아.
주태. 오. 일단 빠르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성석의 가우가 뒷마당부터 흑산포를 쓰고 있고요. 앞성은 규커페이스의 조홍이 앞성을 가지고 있고요. 센터는 블루님의 장합이 단극 세팅으로 센터를 나가고 있고요. 탑성은 평창수님의 주유가 다시 한번 규커님과 합을 맞추게 되고요. 유니돌의 제갈근이 어, 전판에 보였던 야 빗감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보여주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는 케이블김의
이거 지금 가는 것 같거든요? 뭐야?
가는 거보다.
와 뭐야 뭐야 이거,
오! 안 풀어!
야 이거 뭔가 수싸움이, 야 이거 센터에서 뭔가 안 보인다.
근데 장합이 지금 너무 멀리 가.
판에서 오절을 제일 잘 쓰는 사람이거든요. 이분한테 초반부터 오절을 주게 되면 어 이거 진짜 모르거든요.
이거 견제가 안 돼.
와 근데 이걸 혼자 하나요?
그냥 보기만 본 거라. 조용히 장탈했고요.
와
어, 따라서
어디 이거 안 걸렸어요. 어 장량 안 걸렸어요. 장량이 사인 안 걸렸어요.
주태가 지금 견제도 왔어.
아 이게 천하의 류성, 천하의 류성석 이런 실수를.
조용 잡혔고. 주태로 들어간다. 주태도 변도 있어요.
어? 변덕고, 어 이거 설마 이거 어?
가우 변도했고. 어, 이거 위치는 주위가 좋아? 위치는? 어, 롱추, 롱추.
먹었어요.
어, 태어 주태가 먹었어.
케이블, 케이블 먹었어요. 케이블이 먹었어요.
그 사이에 지금 삼삼.
케이블이 먹었어요.
가우도, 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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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우. 아, 살았다.
못 봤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공삼까지, 공삼의 태요 오절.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일단 지금 분위기는, 지금까지 분위기는 오가 좀 좋아요.
그렇죠.
주태랑? 어, 주태 너무 빨았다.
어 노노 빨았고.
궁! 아, 궁 쓸라 그런 건데, 이거.
어? 와!
와.
뭐야 이거!
이거 순간적으로 너무 빨아가지고 팔레 찍어가지고 지금 파워가 보니까, 아, 주태.
한테 이거 어?
아, 주태 막타. 아, 주태.
그건데 사실 왜냐면 광탈만 안 하고 그래도 핑계거리 있거든요. 아 우리 팀 그래도 했어 이러는데 어 좋아요.
어, 부활을.
밑에 간다. 걸렸고. 장갑 잡, 장갑 잡혔고.
어, 장갑 죽었어요.
태공
주택 공 써가지고 잡았고. 아, 이런 못, 이거 못 깨져. 어, 여목하염이.
아, 이거 주위가 와서 좀 따라가줘야 되는데.
아, 이거 죽어.
어, 이거 가오도 좋아, 가오도 좋았다.
아, 와.
텔?
어, 이거, 어, 뭐야. 오. 어, 좋아요. 아, 심지어 위닝카우스, 위닝카우스를 쓰지 않으시는 분인데도,
아, 주위 죽었고요. 뭔가 어, 난민까지.
어, 군영님의 난민까지 허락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저거 이름 바꿔야 어?
어, 이거 이공 갖는 것 같은데?
이거 뛰나 설마?
어 맹수에 잘 맡아요. 확실히 달라요.
이거 뛰나? 개코인가요?
어, 장군 지금 들고 지금 어, 이거
아, 이거 조홍 이벤트가 떠, 떠가지고 어디,
어, 상감이 뭐 원나라보다는 미래가 어, 이거 설마 받으면
와!
죽었어요.
와.
죽었어요, 조홍. 어! 와우!
아, 가오가 근데 피가 생각보다 많아.
있거든요. 아.
어디 여목 바로 끊겼어요!
어어 어 어
아, 근데 이거 죽었다.
와!
와.
어 죽었고 부캐 죽었고. 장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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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고.
와, 장갑도 죽이고.
와!
순식간에.
이거 저 혼자 남았죠, 이거. 지금 공, 공이 있는데, 갈근, 갈근 공 썼어요.
어, 근데 갈그리 구!
어?
어!
어 뭐 어어 어 송도성 뺏겼어요.
아, 이거, 송도송 이거.
어, 먹었어요! 오가 먹었어요.
아니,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가 먹었어요.
송도송 뭐가 먹었어?
오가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장합이 딜을 넣는데 딜이, 딜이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백오십, 사백오십
오가 먹었어. 밑에 공 들어갔어.
어 쌓였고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 장갑, 장갑이, 아니, 밑에 공이 있거든요?
근데 주태 따라가거든요?
이거 따라가서, 가오랑 같이,
와!
어 그래도요.
가오? 이거, 아, 이거 살았다.
아우 많아요.
어야!
어 요
있어요? 주인공 있어요? 어, 주인공 나왔고.
주요 공절.
어 내렸고.
아, 이거는, 우리가 잘 싸웠다.
어, 천, 아.
그러니까, 우리 한방이 좀 무서워, 우리나라는.
어, 근데 주태 살았어요! 이거 어떻게 살아갔냐?
이거, 저, 그, 가오 공이 한 번씩 저래요. 이거 좋은 까불다가 죽는데, 크이 터지면?
어 청홍이에요. 청홍 터지면 어?
와!
어, 어.
와, 내 앞에서 잔재주를 부려? 어, 근데 이거는, 어, 설마, 아, 이거 안 닿지 않나요?
아, 이거 살아났다.
어? 오!
가요.
살아났다.
와.
와.
어
또, 이거 질주는 저도 일단 환감 먹어야 돼요. 그것 때문에.
어 들어가는 거?
와, 이거 드래곤이 들어갔다.
아.
아, 늦었어요. 드래곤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죠? 왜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요.
어, 드래곤 뭐야?
왜?
아, 부캐.
왜 저래?
아, 강택이 들어가려고
어.
어.
하다가 설마 그래도
어, 어, <laughs> 진짜.
어, 하다가 공절
어 왔어요.
어, 근데, 어?
했는데, 어?
왜 안 죽어, 근데? 어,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있어요. 어 대갈군 어.
어? 강택이 들어갔다.
어 강태에게 했어요.
아!
오나라가 했어요.
메고수, 메고수. 메고수, 메고수가 했어요. 와.
부자가 쉬지를 않아요.
없어요. 어떻게 되나요?
천지팔무, 천지팔무.
아이고, 어, 보조 그냥 보, 아, 보조 그냥 목표 하나하나가 지금 귀한 타이밍 아니에요?
아, 따였고. 어, 주태도 따였고요.
오케이.
어, 근데 여기
근데 주태국 있어, 주태국!
오이.
주태국!
어, 장갑, 장갑
아, 근데 주유가 상갑 장자라 이거 안 죽어, 주유가.
아,
아, 보조궁,
오!
보조궁.
보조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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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근데 와요, 와요. 어, 주유궁?
어, 장갑까지 왔고.
우선 성 날아갔어요.
어, 주태 런치는데요?
아, 런처.
어?
처음에 안 돼. 제가 이건 지금 장사 수출이 안 되나?
어? 어?
아!
아.
이 타이밍이
타이밍이.
보조궁, 띡! 어허, 갈때 가져갔어요.
빙빙 있는데 드라이브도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아, 근데 성 두 개 그냥 날아가면 좀 아까운데, 너무?
어, 사천 원이에요, 이건 두 개는.
어? 어, 성 두 개 그냥 날아갔죠? 아우, 오우. 아우, 성 샀고. 아, 이거는 막아야지.
아, 근데 장갑 사나요? 아, 장갑 좋, 장갑 좋았고.
장갑 사나요?
청라산.
청라사라는 실제로 힘 스탯이 올라가기 때문에 길이 많이 세지거든요.
어? 그 낙양 하나?
근데 시야는 보고 있어요. 아, 이거 피 차는 거 보세요.
<laughs>
<laughs> 쉬질 않아요. 제가, 어!
어, 아, 오이개.
어!
<laughs>
뻘! 뻘 나왔어요.
아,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던지기와 크랙은 한중, 어,
<laughs>
아, 저거 오이개근으로 저
어.
네.
목해 따가지고 <laughs> 뺐어요, 일단은.
예.
주인공 나왔어요?
어, 잘 나왔어요, 그래도.
어, 이거 주태 장갑 그냥 잡겠다.
어, 장갑!
와!
아, 장갑 잡.
와, 바로 녹았고.
아, 이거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 이거 힘든데.
아, 막았어요.
가우?
막았어요.
아, 이거 우리나라 힘든데요?
게임이 끝나가네요. 여기도 이제 밀릴 것이고. 어, 이 주태 어떻게 한번 노려보나요?
어, 빙결 먼저 떴고.
아, 근데, 어우,
아이.
아.
조공, 산, 산, 산이, 어.
떨어, 어!
어, 조? 조?
어.
어, 좋은 선수 떴고. 어, 주태 지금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
대 따여요? 대? 따였어요?
아, 죽었다.
오. 아, 근데 주유가 너무 세요.
아, 근데 주유가 너무 세.
주유가 그냥, 어?
어, 어,
아, 어,
어.
죽기는, 복피가 죽기는 했는데?
어, 잡았어요.
아, 근데 빙결, 어!
열. 어, 어, 좋아요.
어, 오? 와,
우등 다 빠졌고, 우등, 우등 다 빠졌거든요?
와,
아, 근데 여기 왁싱 다 당해요. 아. 아!
아,
빠져나왔어요.
진짜 타워도 이제, 어,
아.
어,
어, 어, 좋은 끝까지?
어, 운전하고 있지만
아,
성 날라갔고 본성 지금 사격 당하고 킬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졌다는 걸 알지만 왜 고군분투하고 있느냐? 다음 경기인 알몽에게 메시지 전하는 거고 똑같은 거지.
뭔가, 뭔가 감동, 감동을 받았네요. 저 감동적인 것 같네요.
형이 이 정도로 하고 있으니까 너가 꼭 이겨라.
네, 그렇지만,
아, 온성이 다 오나라예요. 이 나라의 멸망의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파란 물결이 오는데요?
네.
파란 물결이요?
계속 오고 있어요, 계속.
파란 물결이 오고 오는데요?
근데 빨간색은 망했는데요?
세상이 온통 파란색인데요?
아, 자유대한민국!
아, <laughs>
<laughs> 아, 예.
아.
아, 지지. 경기 마무리됩니다.